일요일은 택시 운행하는 날. 손님으로 길에서 노부부님을 태웠는데요. 어머님이 먹으라고 사탕을 이만큼 주셨어요. 오늘 날씨처럼 따뜻한 분이네요. 두 번째 손님은 강남에 내리셨어요. 좋네요. 인천 가는 콜이 잡혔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57,000원 나왔네요. 이 정도 올 때마다 먹는 통영 해물뚝배기 왔어요. 맞습니다. 홍어징어, 전복, 새우, 홍합, 조개 잔뜩 들어있어요. 요즘 이렇게 커요. 완전 야들야들하다. 홍합. 홍합 진짜 커. 새우. 조개도 엄청 커요. 완전 신선해. 주인공 전복. 전복 회로 먹어도 될 만큼 신선해요. 전복 큰 거 3개 들어있어요. 뜨거워 뜨거워. 내장까지 같이. 신선한 전복을 살짝 데쳐가지고 완전 야들야들 맛있어요. 아, 싱싱하다. 큰 두부도 하나. 콩나물이 듬뿍 들어있어. <coughs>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만족. 오후 운행 이제 또 출발해야죠. 아침에 어머님이 주신 캔디 하나 먹고 가야겠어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천공항에서 돌아올 때 택시는 톨비를 안 냅니다. 경지대에 왔는데 다시 인천공항 가는 콜이 떴어요. 대박. 오늘 운이 너무 좋은데? 이번엔 2터미널로 왔어요. 서울에도 이제 벚꽃이 많이 폈네요. 살다 보면 오늘처럼 일이 계속 잘 될 때도 있고 안 좋은 일이 계속 연이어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인생이라는 총량을 놓고 보면 좋은 일하고 안 좋은 일은 반반씩 모두에게 내 똑같이 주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계속된다고 의기소침할 필요도 없고 좋은 일이 계속 온다고 우쭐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일상에 감사한 마음으로 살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떡볶이 포장해 갈래요. 맨날 한식 뷔페 떡볶이만 먹다가 분식집에서 사서 먹는 떡볶이 오랜만인데.
맛있다. 쌀떡이라 완전 쫀득해. 양 많이 주시네. 아휴, 또 실험 정신이 발동했어요. <laughs> 스파게티 면에다가 떡볶이 넣어서 먹으면 어떤 맛일지 또 궁금해져가지고. 상상으로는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한 다음에 소스를 투입. 비주얼은 엄청 맛있을 것 같아. 강추 강추. 와, 진짜 맛있어. 떡볶이 소스가 새콤해지면서 더 달달해져가지고 완전 맛있어. 더 감칠맛 나고 맛있어. 라볶이 하나, 떡볶이 하나, 1인분에 2,400원 꼴? 아, 너무 맛있어서 개눈 감추도 먹었네.